월 십 일 텝스 기출문제 청해 전 문항 상세 해설 강의입니다. 각 문항별로 지문 내용, 정답과 헷갈린 오답의 근거, 빈출 단어와 숙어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이 문제를 꼭 맞춰야 되는 점수대와 과거 데이터에 기반한 예상 배점 또한 표시해 드릴 겁니다. 이번 시험을 안 보신 분들도 텝스 시험의 최신 출제 경향을 파악하실 수 있을 거고요. 문항이 많다 보니까 간단한 문제는 바로바로 넘어갈 겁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연구진의 기억에 의존하여 복원된 문제들이기 때문에 오류가 있을 수 있음은 감안해 주시고요. 바로 파트 일 일 번 Car accident, are you okay? 어, 너 교통사고 났다며 괜찮아? 라는 질문에 Wasn't serious. 응, 심각한 건 아니었어 가 정답이었고요. 이 번 Have any spare pen? 어, 남는 펜 있나? 라는 질문에 Some in drawer. 음, 서랍장에 있어 가 정답이었고요. Spare 빈출 단어죠. 삼 번 Actress we saw from play. 어, 저 사람 어제 연극에서 본 그 배우 아니야? 라는 질문에 Certainly resembles her. 확실히 닮긴 했네 가 정답이었고요. 사 번 Borrow eraser. 지우개 좀 빌려줄래? 라는 질문에 Sure, not using. 어, 물론 나 안 쓰는 중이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If lending is okay for you. 어, 너가 빌려주는 게 괜찮다면 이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지금 빌려달라고 물어본 상황이었기 때문에 입장 낚시였습니다. Lend 빈출 단어고요. 오 번 Coffee mind off work. 잠시 커피 한잔 하면서 머리 좀 식히자 라는 제안에 Could use break. 그러자 잠시 휴식 취할 수 있지가 정답이었고요. Could use 빈출 숙어죠. 육 번 Fill out this section. 이 영역도 다 채울까? 라는 질문에 Leave it blank on behalf. 그 부분 냅둬, 우리가 대신 채워줄게 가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Not at all, should complete. 전혀 그럴 필요 없어, 다 채워야 돼 라는 앞뒤 모순 낚시가 나왔습니다. Fill out 빈출 숙어고 behalf, completely 빈출 단어죠. 칠 번 아이티 department network. 지금 인터넷 안 되는 거 아이티 부서가 알고 있나? 라는 질문에 Looking into. 음 지금 점검 중인가 봐가 정답이었고요. 팔 번 Pleased with improving bonus. 직원들 보너스 올려주면 좋아할까? 라는 질문에 Boost morale. 음, 확실히 사기 증진될 듯이 정답이었고요. Pleased with이 boost morale로 돌려 말한 선지였죠. Improve morale 빈출 단어고요. 구 번 Begin reading. 천 페이지짜리 책 읽기 시작했어 라는 대사에 Occupy for a while. 와, 꽤 오래 걸릴 듯이 정답이었고요. For a while 빈출 숙어고 occupied 빈출 단어죠. 십 번 Found myself upping painkiller dosage. 최근에 진통제 복용량 늘렸어 라는 대사에 Careful not to develop dependency. 의존하지 않게 조심해가 정답이었고요. Depend 빈출 단어죠. 계속해서 파트 이 십일 번 Shall we go music festival? 비장르 음악 축제한다는데 갈래? 라는 제안에 Open to new experience. 음, 난 항상 새로운 경험 환영하지가 정답이었고요. 비음악 축제라는 구체적인 표현이 new experience로 돌려 말하는 선지였죠. 십이 번 Reunion. 동창회 그 다음 주 토요일 일곱 시 맞나? 라는 질문에 Double check invitation. 초대장 다시 확인해봐야겠다가 정답이었고요. Invite 빈출 단어죠. 십삼 번 Ripe how long wait? 이 열매 따려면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라는 질문에 Give it at least. 최소 일 주는 더 기다려보자가 정답이었고요. At least 빈출 숙어죠. 십사 번 Expiry date worried. 유통기한 삼 일 지난 우유 먹었는데 걱정해야 되나? 라는 질문에 Sure, harmless. 별 문제 없을 거야 가 정답이었고요. 십오 번 Raise unlikely boss. 보스가 내년에 우리 월급 인상 없다던데 왜 그러냐? 라는 질문에 Budget issue. 예산 부족 때문이다 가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instead. 대신에 내년 일월에 인상 예정이다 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내년에 인상 없다고 이미 언급됐기 때문에 시점 낚시였습니다. Unlikely, budget, issue 빈출 단어고요. 십육 번 Host party first. 어, 너네 할로윈 파티 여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야? 라는 질문에 Annually for years. 몇 년 동안 매년 해왔다가 정답이었고요. Host, annual, biannual 다 빈출 단어고요. 십칠 번 Jeans, uncomfortable, not durable. 아, 이 새로 산 청바지 불편한데 내구성도 떨어진다 라는 대사에 frayed, 벌써 해졌어가 정답이었고요. Not durable이 Frayed로 돌려말하는 선지였죠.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outlasted expectation, 예상보다 더 오래 갔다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내구성이 떨어진다고 언급됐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expect 빈출 단어고요. 십팔 번 paid lot down street, 카페 주차장에 자리 없어서 길 끝에 유료 주차장 가야 될 듯 라고 했더니 아, 거긴 비쌀 텐데 라는 대사에 either there or another, 거기 안 되면 딴 카페 가야 돼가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better than paying parking fee, 유료 주차보단 낫지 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유료 주차장이 유료 주차보다 낫다 라는 모순되는 의미이기 때문에 같은 단어 낚시였습니다. 십구 번 dining figure flowers on shelf, 주방 슬슬 꾸미기 시작하자, 선반에 꽃 같은 거 놓자 라는 대사에 anything makes less bare, 음, 덜 비어 보이는 거 아무거나 놓자가 정답이었고요. figure 빈출 단어죠. 이십 번 element of public speaker, 너 발표 긴장된다니? 발표 연설에 재능 있어 보였는데 라는 대사에 appearance can be deceiving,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야가 정답이었고요. Element of public speaker이 appearance로 돌려말하는 선지였죠. Element, public, appear, deceitful 다 빈출 단어고요. 계속해서 파트 쓰리 메인 이십일 번 nervous will do fine when ready, 긴장하지 마라, 뭐 잘할 거다, 면접관님 준비되면 알려주겠다 이런 대화가 나왔고요. Woman mainly, 이 여자가 주로 뭐하냐 라는 질문에 help relax before job interview, 취업 면접 전에 긴장 풀게 도와주기가 정답이었습니다. Will do fine 이런 대사들이 help relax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feedback after interview, 인터뷰 이후에 피드백 주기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인터뷰 후가 아니라 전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점 낚시였습니다. feedback 빈출 단어고요. 이십이 번 less than usual, 여자 공연에 관객이 평소보다 더 적게 왔다. local competition, 주변에 다른 공연들이 많아서 경쟁이 치열해서 그랬나 보다 이런 대화가 나왔고요. Low attendance, 여자 공연에 적은 관객 수가 정답이었습니다. Less than usual이 low attendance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Local competition, attend 빈출 단어죠. 이십삼 번 defect honor contract, 그 직원 이직 안 하고 기존 계약 지키게 설득해줘서 고맙다 이런 감사 표시 대화가 나왔고요. What thanking for, 뭐에 대해 감사하냐라는 질문에 persuade to stay, 직원이 회사에 남도록 설득한 것에 대해서가 정답이었습니다. Honor contract가 stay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convince to extend contract, 계약을 연장하라고 설득했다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계약을 새로 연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존 계약 기간을 채우게끔 설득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같은 단어 낚시였습니다. Contract, convince, extend 빈출 단어고요. 계속해서 correct 이십사 번 abroad miss cool atmosphere, 다 괜찮은데 고향의 시원한 날씨가 그립다라는 대화가 나왔고요. 뭘 그리워하냐라는 질문에 weather, 날씨가 정답이었습니다. Cool atmosphere이 weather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Abroad, atmosphere 빈출 단어죠. 이십오 번 오늘 저녁에 치킨 대신 생선, 파스타 대신 potato 먹자 이런 대화가 나왔고요. Fish and potato, 생선과 감자가 정답이었습니다. 이십육 번 꽃집이 어디 있는지 길을 물어보는 대화가 나왔고요. P 도로 직진한 다음에 우체국 앞에서 우회전하고 D 도로에 그 큰 도서관이 보일 텐데 across, 그 건너편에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opposite of library, 도서관 건너편이 정답이었고요. Across가 opposite of로 돌려말하는 선지였습니다. 이십칠 번 translation ornamental, 번역이 내용은 괜찮은데 너무 문체가 꾸민 스타일이다. Down to earth, 원작의 그 담백한 말투를 유지하게 고쳐라, 이런 대화가 나왔고요. Decorative than original. 원작보다 더 장식적이다가 정답이었습니다. Ornamental이 decorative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Original 빈출 단어죠. 이십팔 번 Should have salary deal breaker. 연봉 인상 때문에 그 이직 협상이 깨질 줄 알았으면 그냥 고집하지 말고 포기할 걸 그랬다. 기존 회사의 승진 기회가 있긴 하지만 직업 만족도가 떨어져서 소용이 없다. 기존 오퍼는 이미 날라갔지만 비슷한 기회를 계속 알아봐야겠다. 이런 대화가 나왔고요. Regret salary. 월급 인상 고집한 것 후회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Should have가 regret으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Salary, deal 빈출 단어였습니다. 계속해서 infer 이십구 번. 여친의 데이트에 늦어서 미안하다. Last minute edit to agenda. 회의에서 갑자기 급한 주제가 막판에 추가됐는데 폰 배터리 꺼지고 지하철도 놓쳐서 늦었다. 미안하다. 이런 대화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meeting ran longer than expected. 회의가 예상보다 길어졌다가 정답이었고요. Last minute edit to agenda가 longer than expected로 돌려말하는 선지였습니다. 헷갈린 오답으로는 last minute meeting, 갑작스럽게 회의가 잡혔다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회의 자체가 갑자기 잡힌 건 아니고 그냥 주제가 추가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같은 단어 낚시였습니다. Addition, expect 빈출 단어고요. 삼십 번 Manager hands off approach. 동료와 트러블이 있는데 직속 상사는 어차피 방임주의라 말해도 소용없을 듯하다. Cut loss whole place. 그냥 회사랑 아예 손절할까 고민 중이다. 이런 단어가 나왔고요. Reluctant to mediate between. 상사는 직원들 사이에 중재하길 꺼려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Hands off approach가 reluctant to mediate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Management, approach, whole, reluctant 빈출 단어였습니다. 계속해서 파트 사 메인 삼십일 번 Obtain healthy food, reasonable price. 건강한 식재료를 싸게 구하는 팁들이 나왔고요. 제철 과일이나 채소만 구입하고 쿠폰 사용하고 non-perishable in bulk. 안 상하는 재료는 대량으로 사두기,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how to eat healthily on budget. 예산 내에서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 정답이었고요. Reasonable price가 on budget으로 돌려말하는 선지였죠. Obtain, reasonable, perishable, budget 빈출 단어였습니다. 삼십이 번 Affect real football. 축구 게임 에프엠은 워낙 디테일해서 실제 축구에도 영향 준다. 선수 스카우트에 활용되고 예비 감독들이 연습용으로 쓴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Influence the sport itself. 스포츠 그 자체에 영향을 준다가 정답이었습니다. Affect real football이 influence the sport itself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accurately reflect. 실제 축구를 정확히 반영한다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맞는 말이긴 하지만 일부만 포괄하는 선지였기 때문에 언급된 디테일 낚시였습니다. Affect, influence, accurate 빈출 단어였고요. 계속해서 correct 삼십삼 번. 폭풍우가 심해서 십구 번 도로는 전화선이 무너져서 통제됐다. 팔십 번 도로는 무너진 나무 때문에 양방향이 다 막혔다. 그래서 detour, 북쪽으로 가려면 우회로를 써라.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팔십 번 도로가 막힌 이유를 물어보는 구체적 correct 질문에 fallen trees, 무너진 나무들이 정답이었습니다. Detour 빈출 단어고요. 삼십사 번 flu postpone, 농구리그가 독감으로 경기를 미룰 수 있는 규정이 추가됐는데 ambiguity to precise threshold, 해당되는 그 여부를 판단한 기준이 매우 애매해서 use strategically, 일부 팀들은 전략적으로 악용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What criticize, 규정의 어떤 점을 비판하냐라는 질문에 not specific criteria, 구체적인 기준이 없는 점을 비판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Ambiguity to precise threshold가 not specific criteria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Imprecise strategy, specific criteria 빈출 단어였습니다. 삼십오 번 Deforestation, carbon storage, 숲이 줄어들면서 탄소 포집도 줄어들고 있는데 not easily reproduce, 어떤 S라는 생물이 없으면 나무 번식이 힘들어진다. Lack of urgency, 근데 이 S 보호에 충분한 관심이 부족해서 더 악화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S facilitating carbon storage decline. 탄소 포집에 도움되는 S 생물이 감소 중이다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deforestation cause habitat loss. 숲 감소가 S의 서식지를 감소시킨다라는 소재가 나왔는데 숲 감소가 S의 악영향이라는 게 아니라 S 감소가 숲 감소의 악영향이라는 방향이었기 때문에 방향 낚시였습니다. Storage, reproduction, lack, facilitate, decline 빈출단어였고요. 계속해서 infer 삼십육 번 Bullied media. R한테 직장 내 괴롭힘 당한 P라는 사람이 언론에 고발했다. Less sympathetic. 근데 직원들이 R이랑 더 친하다 보니까 본인 상황에 공감을 좀 못할 줄 알고 고발했나 보다. Vigilant. 그러니까 앞으로 더 조심해서 이런 일 없도록 하자. 이런 내용이 나왔고요. Coworkers would side with P는 동료들이 R 편에 설 거라고 느꼈다가 정답이었고요. Less sympathetic to P가 would side with R로 돌려말한 선지였죠. Media, vigilance 빈출단어였습니다. 계속해서 파트 오 첫 번째 긴지문에는 K 인플루언서의 SNS 계정을 폐쇄한 사건이 나왔고요. 패션 뷰티 팁으로 유명세 얻었는데 어떤 B라는 리얼리티 쇼 나오고 팔로워 백만 달성했다. High-end products, cheap knockoff. 근데 막 명품인 척하고 입은 것들이 알고 보니까 짝퉁인 걸 걸려서 날아갔다. Aspire to create own brand. 언젠가 브랜드를 만들고자 하는 인물로서 더욱 잘못했다고 막 울면서 사과했는데 여론이 계속 안 좋아서 그냥 결국 계정을 폐쇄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삼십칠 번 Why cause controversy? 왜 K는 논란을 일으켰냐라는 질문에 post fake as authentic. 짝퉁을 진짜처럼 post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Knockoff가 fake로 high-end가 authentic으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삼십팔 번 correct 문제는 had hoped to develop own lines of products. 본인 브랜드 제품 내길 희망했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Aspire to create이 hope to develop으로 돌려말하는 선지였고요. Aspirations, create, controversy 빈출 단어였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는 늑대가 도입되고 근처에 산사자 개체수가 줄어든 상황이 나왔고요. 산사자가 원래 그 먹잇감 이를 나무에 숨어서 사냥했는데 최근에 늑대가 와고 그 이가 초원으로 쫓겨났다. 근데 초원에는 숨을 곳이 없어서 산사자들의 사냥이 힘들어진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늑대가 그 산사자들의 새끼를 공격하면서 또 개체수가 줄어들었다. 이런 내용도 나왔고요. 삼십구 번 메인 문제는 How caused population to fall? 어떻게 늑대가 산사자 개체수를 감소시켰는지가 정답이었고요. 사십 번 infer 문제는 Change habitat. 이는 서식지가 바뀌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More vulnerable in grasslands. 이는 초원에서 산사자에 더 취약하다라는 선지가 나왔는데 오히려 초원에는 숨을 곳이 없어서 사냥이 더 힘들어졌다라고 언급됐기 때문에 오답이었고요. Population, habitat, vulnerable 빈출 단어였습니다. 자, 청해 전 문항 살펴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각 점수대별 문항들 마치기 위해서 점수대별 공부법을 따라서 내 목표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시간 낭비 없이 하시길 권장해드립니다. 오늘 다뤄본 유형별 낚시 패턴과 그에 따른 풀이법, 내 점수에 필요한 만큼만 선별된 빈출 단어, 내 점수대가 가장 취약한 문장 구조 학습까지 편하게 맞춤형으로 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주시고요. 다음 시험에도 시험 직후에 정답 확인, 총평, 그리고 전문항 상세 해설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텝스 공부 효율적으로 하셔서 한 번에 목표 점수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